왜 난 안 되지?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똑같이 했는데 왜 안 되지? 막 이러셨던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을 위한 싹 탁 이렇게 잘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저도 그렇게 할 수 있어요. 메이크업 아티스트 다인 실장님이랑 필리밀리에서 자체 개발한 속눈썹 트위저까지 이렇게 세트로 가닥 하나 한 올 한 올 붙이는 그런 가닥 속눈썹이 이렇게 풍성하게 확장이 된 게 보이시죠? 선물로 하나 보내드릴 생각. 안녕하세요 여러분, 뉴년입니다. 오늘은 필리밀리 속눈썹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평소에 속눈썹 붙이고 싶어서 속눈썹 사놓고 속눈썹 잘 붙이는 방법 초보자들도 쉽게 할 수 있어요. 똥손도 가능한 이런 영상 찾아보시면서 왜 난 안 되지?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똑같이 했는데 왜 안 되지? 언니가 금손이니까 되는 거예요. 약간 이러셨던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을 위한 속눈썹입니다. 저도 그러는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요. <laughs> 난 왜 안 되지? 분명히 똑같이 했는데? 약간 이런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요? 근데 요거는 진짜 쉽게 붙여져요. 삭삭 탁 이렇게 잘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저도 그렇게 할 수 있어요. 특히 요 1호 퓨어데일리가 진짜 쉽게 잘 붙여지거든요? 깜짝 놀랐어요. 메이크업 아티스트 다인 실장님이랑 함께 공동 개발한 필리밀리 속눈썹인데요. 메이크업 샵에서 진짜 속눈썹 많이 쓰잖아요. 진짜 신경을 많이 쓰신 것 같더라고요. 자연스러워 보이면서 풍성하면서 진짜 내 속눈썹 같은 느낌? 특히 이게 디자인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막 화려한 디자인을 선호하지 않아서 예쁘면서 자연스러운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언더 속눈썹이 진짜 진짜 자연스럽거든요. 안 붙인 것 같은데 티는 나요. 가닥 속눈썹이랑 언더 속눈썹이랑 필리밀리에서 자체 개발한 속눈썹 트위저 증정용까지 이렇게 세트로 판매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포인트 가닥 속눈썹 1번 퓨어데일리, 2번 또렷데일리, 3번 내추럴 언더 이렇게 세 가지랑 커팅 속눈썹 4번 뉴 스모키 이렇게 네 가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벤트도 있으니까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의도하신 건지는 모르겠지만 이 뒤에 거울이 붙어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보고 하라고 만드셨다고 하기엔 약간 좀 어지러운 느낌? 이번에 나온 속눈썹들은 옛날에 그 가닥가닥 하나 한 올 한 올 붙이는 그런 가닥 속눈썹이 아니고요. 이렇게 풍성하게 나뉘어진 가닥 속눈썹인데요. 그래서 거미다리 같은 인위적인 속눈썹이 아니라 진짜 자연스럽게 속눈썹 펌, 속눈썹 연장한 것 같은 그런 속눈썹을 연출할 수 있는 디자인으로 만들어졌더라고요. 그럼 한번 가닥 속눈썹 먼저 리뷰를 해볼게요. 1호 퓨어데일리 먼저 사용을 해볼게요. 퓨어데일리는 왼쪽 눈용이랑 오른쪽 눈용이랑 나뉘어져 있어요. 이렇게 투명 속눈썹 접착제도 출시를 했더라고요. 이걸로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얘가 쉐입이 잡혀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떼어내실 때 이 속눈썹 뿌리 부분을 잡고 이렇게 떼어내시면 모양을 유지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진짜 속눈썹을 잘 못 붙이거든요? <laughs> 그래도 한번 해볼게요. 속눈썹 풀을 이렇게 뚜껑에 짜주시고요. 떼어낸 속눈썹을 이렇게 콕 찍어줍니다. 살짝 덜어낸 다음에 이렇게 붙이고 각도를 조정을 해주세요. 이렇게. 근데 이거 되게 쉽게 잘 붙여지는 것 같아요. 어? 예쁜데? 제가 진짜 속눈썹 못 붙이거든요? 속눈썹은 제가 그냥 카메라를 끄고 <laughs> 열심히 붙여볼게요. 한 올 한 올 붙이는 것보다 더 쉬운 것 같아요. 어? 되게 잘 붙네? 원래 잘 붙이는 사람 같잖아. 그리고 한번 이렇게 꾹 눌러서 고정을 시켜줍니다. 불편한 느낌이 없이 되게 편안하거든요? 이렇게 밑에서 자세히 보면 대가 조금 표가 나긴 하는데 이렇게 뜨면은 표가 하나도 안 나요. 그쵸? 이렇게 before, after 이렇게 여기에 1호를 붙여봤고요. 그다음에 2호 또렷데일리. 요거는 더 떼기 쉽게 돼 있거든요? 요 1호는 뿌리부터 떼내기가 조금 어려운데 얘네 이렇게 보시면 살짝 띄워져 있어요, 뿌리가. 그래서 뿌리부터 떼내기가 되게 쉬워요. 그러면 왼쪽에 퓨어데일리를 한번 사용해보겠습니다. 저는 이게 좀 더 자연스럽고 예쁜 것 같아요. 이게 톡 붙이면 탁 하고 붙네요. <laughs> 저는 이렇게 쓸어주면서 제 속눈썹에 풀을 같이 붙여줘요. 그러면 더 쉽게 잘 붙일 수 있습니다. 되게 예쁜데요? <laughs> 가닥 속눈썹 붙이는 이유가 좀 대가 있어서 불편해하는 사람들도 있고 좀 더 자연스러워 보이기 위해서 가닥 속눈썹을 사용을 하시잖아요. 근데 요거는 자연스럽기까지 하면서 대가 별로 이물감이 안 느껴지더라고요. 되게 눈이 편하네요. 그다음에 이쪽에 이제 말랐는데 살짝살짝 흰 거 보이는 거 있잖아요. 이런 거는 이제 아이라인으로 그려서 가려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언더에도 속눈썹을 붙여볼게요. 요게 진짜 <laughs> 고난이도 같은데 얘가 진짜 자연스럽거든요? 앞쪽에 4mm를 붙이고 갈수록 5mm, 6mm로 늘려볼게요. 어디 붙였는지도 모르겠죠? 이거 신기하게 톡 하고 붙는다니까. 오, 요 6mm는 좀 티가 나네요. 요거 지금 붙인 거. 확장이 된 게 보이시죠? 이렇게 언더를 채워봤습니다. 언더는 최고 난이도. 뷰티 크리에이터 인생 가장 어려웠던 제가 원래 평소에 속눈썹을 붙이진 않는데 요거는 좀 가끔 붙일 것 같은 느낌? 되게 예쁜 것 같아요. 되게 밋밋한 저의 속눈썹도 이렇게 풍성하게 바꿀 수 있습니다. 저는 약간 속눈썹 초보자라서 붙이기 쉽게 만들었다 이런 말 잘 안 믿었거든요. <laughs> 근데 이건 진짜 진짜 붙이기 쉬워요. 가닥 속눈썹 3종을 붙여봤고요. 이번에는 이 커팅 속눈썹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하나에 두 개가 들어있어요. 미리수도 확실히 얘가 12mm라서 아까 그 가닥 속눈썹보다는 좀 더 화려한 느낌인 것 같아요. 아까 데일리 속눈썹에 비해서 훨씬 풍성한 느낌이죠. 이게 눈 길이가 긴 분들은 그냥 사용하셔도 될 것 같은데 저는 하나가 남네요. <laughs> 와, 매우 화려하네요. 자, 그럼 이렇게 속눈썹 바보도 할 수 있는 <laughs> 필리밀리의 새로운 속눈썹 하나 알려드렸습니다. 특히 퓨어 데일리가 되게 붙이기가 쉽더라고요. 그냥 일반 가닥 속눈썹 한 올 한 올 붙이는 것보다 이렇게 살짝 나뉘어져 있으니까 좀 더 자연스럽고 붙이기도 쉬운 것 같아요. 속눈썹 도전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요거 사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제가 예쁘다고 했던 요 2호 또렷 데일리랑 요 언더 속눈썹이랑 트위저까지 있는 요 기획 세트 구독 팔로우 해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한테 선물로 하나 보내드릴 생각입니다. 자세한 이벤트랑 요 필리밀리 속눈썹 할인 정보 더보기란에 적어둘 테니까 참고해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납시다. 안녕!